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3장입니다. 여호수아 13장 1절로 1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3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많이 남아있도다.
그 땅은 길르앗 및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아모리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셈 사람에게 속한 아모리 족속의 경계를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 족속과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낫세 반지파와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른 메드바 온 평지와
에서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아멘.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치고 아이성을 치고, 그게 이제 중부 전투입니다. 그런 다음에 남쪽에 다섯 왕들이 연합전선을 펴서 이스라엘을 대적할 때, 또 남쪽 그 남부 지역 예루살렘 왕을 중심으로 한 헤브론 왕이라든지 그런 그 남쪽 지역을 점령하고, 그러니까 북쪽의 하솔 왕이 중심이 돼서 또 쳐들어오자 북쪽도 정벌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중부전투, 남부전투, 북부전투를 다 이기고, 그리고 나서 이제는 땅을 분배하라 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이고, 앞으로 쭉 이제 땅을 분배하는 얘기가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남부전쟁, 중부전쟁, 남부전쟁, 북부전쟁을 다 이겼어도 아주 큰 전투를 이겼지만 아주 세세한 그 전투는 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큰 세력은 꺾었지만 그 지역에 남아있는 아직도 남아있는 그 가나안 주민들이, 가나안 사람들이 곳곳에 아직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큰 세력은 꺾었지만 그랬습니다. 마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사탄의 권세를 결정적으로 꺾었지만 우리가 여전히 사탄 그 죄악의 잔존 세력이 우리 안에 있어서 아직 죄성이 남아 있어서 우리가 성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남은 일생을 계속 우리가 싸워나가야 되듯이, 마찬가지로 가나안 땅을 아주 결정적으로 그 세력을, 큰 세력들을 다 꺾었지만 아직 잔존 세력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땅을 분배합니다. 13장 1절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그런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2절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라고 하면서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쭉 남은 땅을 쭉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아직 남아있는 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아직 그 정복하지 못한 땅이 있습니다. 정복하지 못한 곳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땅을 먼저 분배합니다. 이것 중요합니다. 다 정복한 다음에 땅을 분배하는 것이 아니라 큰 세력을 먼저 꺾은 다음에 아직 잔존 세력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땅을 먼저 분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을 성취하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것은 그 약속을 너희가 믿느냐라고 하는 그런 믿음에 대한 일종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물어보는 것입니다. 잔존 세력이 아직 남아있고 그렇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을 먼저 분배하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반드시 그 땅을 주겠다라고 하는 것을 너희는 믿느냐? 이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을 믿으십니까? 라고 이렇게 오늘 본문이 물어보는 것입니다. 6절을 보십시오. 6절 우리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3장 6절입니다. 시작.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쫓아내시겠다고 약속하십니까? 내가 쫓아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의 힘이 아니라 나의 힘으로 내가 쫓아내 주겠으니 그 약속을 믿고 땅을 분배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이 약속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이것을 믿음으로 그냥 수납하십시오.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내가 악한 세력들을 너의 앞에서 쫓아내리니 이것을 믿음으로 수납하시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실 때, 약속을 믿고 살아가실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을 쫓아낼 거야, 그러니 너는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줄 것이니 아직 잔존 세력이 남았어도 먼저 땅을 분배하라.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 있게 말씀하십니까? 모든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인이 소유권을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땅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그 가나안 땅에 살았던 주민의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은 누구의 소유입니까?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러니 그 소유권을 가진 하나님께서 주권으로 주시겠다고 하시니 우리는 그 주권자를 믿고 그냥 이제 땅을 분배하고 아직 정복하지 못한 그 땅에 믿음으로 정복 전쟁을 계속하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리가 하나 나옵니다. 하나님이 온 땅의 주인이심을 인정하십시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땅의 주인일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공간의 주인일 뿐만 아니라 시간의 주인이시기도 합니다. 오늘 보십시오. 13장 1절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게 뭐냐면 이제 네가 해야 될 것은 여기까지다, 이런 얘기입니다. 시간의 소유권을 주님께로 이양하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성전을 지을 준비를 하는 것까지 그것이 다윗의 몫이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성전을 짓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 때에 모든 걸 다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따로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시간표에 우리가 그냥 거기에 맞춰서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 그 시간 내에 그냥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단지 최선을 다해서 하면 됩니다. 하나님, 제가 다 하겠습니다. 이것은 과욕이죠. 바로 시간의 소유권을 누구에게 넘겨드립니까? 하나님께로 넘겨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는 것까지 가고 멈추라고 하는 것까지 멈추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고 주님 멈추라고 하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이 이 모든 땅의 주인이시요, 모든 시간의 주인이시요, 모든 인생의 주인이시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의 삶을 거기에 맞춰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가 뭔가 계획을 딱 해놓고 그 계획에 하나님을 맞추려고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소유권을 넘겨드리지 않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계획에 하나님을 맞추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거꾸로 하나님, 제 삶을 모두 하나님께 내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계획에 제 인생을 맞추겠습니다. 그것이 겸손입니다.
내가 풍부한 데 처할 줄도 알고 또 내가 비천한 데 처할 줄도 알지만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임을 인정하고 내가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 이것이 참된 겸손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왜 그렇게 소유권을 하나님께로 넘겨드려야 합니까? 사실 하나님이 자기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전부인 예수 그리스도를 기업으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자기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다 주님께로 드린다고 해도 그것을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소유권을, 우리의 인생을 다 주님께로 넘겨드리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사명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땅을 이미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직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우리는 구원을 얻었지만 구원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삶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그런 차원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은 이미 주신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정복을 하고 차지해야 할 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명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는 돕는 공동체여야 되는 것입니다. 14절을 보십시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는 따로 땅을 이렇게 주지 않았습니다. 기업으로. 왜냐하면 다른 지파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레위 지파의 생계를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배를 돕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른 나머지 지파들이 화제물을 통해서 또 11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역자들의 생계를 지원하고 책임지는 그런 돕는 공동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오늘 이 땅을 이제 정복하라고 하는 명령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그 공동체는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공동체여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소유권을 주님께로 넘겨드리십시오. 왜냐하면 주님께서 자신의 전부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 나라는 사명 공동체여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성화에 거룩하게 되는 거룩한 전쟁을, 그 사명을, 복음 전파의 그 사명을 또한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하나님 나라는 돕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독불장군이 아니라 헌신을 통해서, 섬김을 통해서 그렇게 서로 돕는 그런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이것을 잘 못해서 나중에 분명히 오늘 하나님께서 다 쫓아내라고, 내가 쫓아낼 것이니 땅을 분배하고 거룩한 전쟁을 계속 하라고 했는데 그것을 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분명히 블레셋 사람 땅도 나눠줬는데 블레셋 사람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어떡합니까? 우리가 다 쫓아내지 못하고 죄악된 습관이 여전히 남아있으면 그러면 그것이 우리를 괴롭히지 않습니까? 블레셋이 그렇게 이스라엘을 괴롭히지 않았습니까? 쫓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13절에 보십시오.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거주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하지 못하면 그 잔존 세력이 여전히 남아있어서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우리가 죄악된 습관을 끊어버리지 못하면 그것이 여전히 남아있어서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원리를 통해서 이루어져 갑니다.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께 소유권을 넘겨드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이루어드리고 그래서 남겨놓는 땅이 없듯이 그리고 서로 돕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확장하시는 통로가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